가자. 똥개 아저씨, 똥개 아저씨. 빨리 빨리. 지하 땅굴로 내려가자. 우와, 우와, 우와. 돌이거든요. 사람 살려 죽을 뻔했습니다. 생존기는 끝까지 한다. 남,
니 왜 땀 안 흘리고 있어? 왜? 응? 땀 안 흘리면 안 돼? 왜 안 흘려?
네가 땀 흘려서 그래. 난
내가 니네 팀 중에, 내가 우리 팀 중에서 제일 열심히 해서 그래.
응.
다음에 우리 세 명 팀 안 되는 게 좋겠어. 우리 세 명 팀 하면 저쪽 팀이 너무 잘하니까.
그게 아니라 우리가 못하는 거지.
아니지, 나랑 니랑 얘랑 진혁이랑 하면 이기지.
아, 뭔 소린데. 우리가 처음부터 못해서 그렇다.
니도 못하는 거지.
나?
응.
나 니네 세 명 중에서 제일 잘하는데.
헐.
왜 헐.
그냥.
나 공, 나 공, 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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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두 명 있어도 다 제칠 수 있어.
과연 그럴까?
그래. 니, 니네들 저번에 그거, 어떤 아저씨랑 축구했을 때, 니네, 니네 두 명 다 졌을 아이가.
언제?
아, 저번에, 와. 여상 진짜. 아, 축구는 안 갈란다. 어차피 삼촌이 오늘 어차피 그때 가, 가주신다고 그 말을 했었는데 나는 아니라고 했는데.
그래서 나랑 동료로 갈게.
그래. 뭐 어차피 안 가도 상관없어.
진짜야?
저번에 가서, 저번에 가서 안전, 안전 기억이 있었어.
그럼 우리 둘이 갈래, 동혁이?
응.
알아?
응.
응.
응. 응.
삼촌한테 같이 가자고 해야지. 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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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우리, 우리끼리 가면 좀, 좀 짜증나. 니네 세 명, 나, 나 막, 멋져하면서 막, 니네들 공부 잘하는 거 너무 보고 싶어.
응, 아직 방송 찍고 있었네. 어, 죄송합니다. 일단은 작업대를 캐지. 밑으로 땅 굴러내.
근데 니네 팀 안 된다면 그럼 같이 따라갈게.
그럼 집에서 갈게요.
그럼 이제 땅굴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삼촌,
땅굴로 가자.
삼촌, 삼촌. 저번에 삼촌이요. 그거, 그거, 요번 주에 축구 보러 가자고 하셨잖아요. 아, 축구 보러 가, 가, 가자고 하셨잖아요. 그 오늘 같이 가면 안 돼요. 있는데요.
나 문서로 찍고 자는.
네, 부산 본소로. 내일요?
내일이야.
어, 그럼 내일 보러 가면 안 돼요.
네, 오늘, 오늘 또 하는데. 오늘 또 하는데. 오늘 그, 그 울산이랑 성남 하는데.
근데요. 네?
아, 그냥 같이 따라가자, 차장님. 안, 안 짜증 부릴게.
네? 어, 그래, 얘가, 얘가 그냥 같이 간대요.
그냥 같이 가자.
아, 아니, 얘가 같이 간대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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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끊으세요. 아니, 아까 잘못 말했다고요. 아니, 이동엽이 같이, 같이, 그거, 그거 같이 저도 데려가 준대요.
우리 원래 들어간다 했는데 네가 안 들어가.
아, 전동엽, 이동엽. 삼촌, 아니, 이동엽, 이동엽, 이동엽이 데리고 간대요. 아니, 삼촌 말고,
어, 잘못 들어갔다.
이동엽 엄마.
내 방송은.